LA 다저스가 뉴욕 양키스를 꺾고 4년 만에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를 제패했습니다. 다저스는 1차전부터 3연승을 거두고 4차전을 내줬지만 5차전 대역전승을 일궈내며 시리즈를 끝냈습니다. 다저스는 8번째 월드시리즈 우승을 오랜 라이벌 양키스를 상대로 기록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월드시리즈 MVP 영예는 1차전 역전 끝내기 그랜드 슬램을 시작으로 사상 최초 4경기 연속 홈런을 만들어낸 프레디 프리먼이 안았습니다. 정규 시즌 50-50 달성 등 역사에 이름을 남긴 오타니는 시리즈에서 큰 활약을 펼치지 못했지만 본인의 첫 포스트 시즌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럼 이번 월드시리즈 모든 경기 중계를 맡았던 손상혁 캐스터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직접 중계를 해서 진짜 정신없이 중계를 한 기억밖에 없는데 양키스랑 다저스랑 월드 시리즈에서 만난 게 43년 만이었어요. 근데 양 팀에 오타니도 있고 저지도 있어서 이 최고와 최고가 만나서 진짜 최고가 누군지를 가리는 월드 시리즈였기 때문에 정말 재밌었습니다.
LA 다저스는 43년 만에 펼쳐진 클래식 매치의 승자가 되어 우승 반지를 끼게 됐습니다. 스포티비뉴스 신소윤입니다.